주말의 시작인 오늘 외출 계획 중이신 분들께서는 외출 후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초미세먼지는 중서부 및 경상도에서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중서부 및 영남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한 그 밖의 중부지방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경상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점차 동풍의 기세가 우세해지면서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겠는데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일부 서쪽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으니 이 점 참고하셔야겠고요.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